안녕하세요. 레오의 책 읽는 밤입니다. 1월 초에 세웠던 올해의 목표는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새해 소망과 목표 중에는 아마 꼭 있죠. 네, 부자가 되는 것, 그리고 경제적인 풍요로움이라든지 여유로움을 소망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누구나 성공하길 원하고요. 돈을 <laughs> 많이 벌기 원하지만 그 방법도 잘 모르겠고 또 그것을 안다 손 치더라도 그것을 실천하기란 참 어려운 일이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평범한 삶에서 부자의 삶으로 탈출하는 방법을 자세히 소개하고 있어요. 바로 지혜로 출판사에서 펴낸 송희창 저자의 엑시트입니다. 저자는 이 한 권의 책으로 성공의 모든 것을 담겠다는 마음으로 이 책을 집필했다고 하네요. 38만 네티즌이 강력 추천했고 출간 즉시 베스트셀러가 된 바로 이 책, 함께 읽어보시죠. 성공하는 방법은 이미 세상에 나와 있다. 책 한 권이 사람의 인생을 바꾼다는 말에 공감하는가? 진짜로 그러하다. 한 권의 책이 그 사람이 갖고 있던 고정관념을 깨고 생각을 바꿔줄 수 있다면 그때부터 그 사람의 인생은 바뀌기 시작한다. 나 역시 나이트클럽에서 접했던 책 한 권으로 인해 생각이 바뀌고 인생이 바뀌었으니 말이다. 나이트클럽에서 부자 되는 공부를 하고 있을 당시 한 번은 대학 동기들과 함께하는 자리가 있었다. 나의 근황을 이야기하던 중 친구들에게 그 당시 내가 읽고 있던 책을 내보이며 물었다. 너네 이 책 읽어봤어? 어, 나 그 책 제목 들어봤어. 유명한 책이잖아. 어때? 한 친구가 아는 체를 했다. 대학 시절 공부나 책과는 담을 쌓고 지내던 친구가 알고 있을 정도로 그 책은 당시 정말 굉장한 돌풍을 일으켰던 전 세계적 베스트셀러였다. 진짜 굉장해. 이런 책이 이제야 나온 게 아쉬울 정도야. 이대로 하면 정말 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너희들도 꼭 한번 읽어봐. 지금도 나는 이 책을 내 인생을 바꿔준 인생책이라고 소개할 정도로 저자의 발상은 대단했고 그 당시 나에게는 신선한 충격 그 자체였다. 이렇게 돈을 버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행복할 정도였다. 그런데 그 순간 다른 친구가 큰 목소리로 한마디 내뱉었다. 너희들 신문도 안 보냐? 그거 다 거짓말이라던데. 그 사람 얘기 다 가짜래. 믿지 마. 나 역시 기사를 접해서 그런 소문이 돈다는 것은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간 부자 되는 법을 공부하기 위해 매일 경제신문을 읽고 많은 책을 보고 여러 전문가들의 칼럼을 읽어온 나는 이 내용이 전혀 허황된 이야기라고는 생각되지 않았다.
오히려 읽으면 읽을수록 이대로 믿고 실천하면 나도 부자가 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다. 부자가 되기로 마음먹고 그 방법을 공부하면서 나는 경제, 주식, 부동산과 관련된 무수히 많은 책을 읽었다. 그중 물론 수준 이하의 책들도 있었지만 몇 권의 책들은 나에게 정말 큰 힘이 되고 용기와 희망을 주는 값진 책이었다. 그 책들 중에는 인기 있는 베스트셀러가 된 책도 있었으니 나만 그 책을 읽은 것은 분명 아니었을 것이다. 그런데 말이다. 어떤 이들은 나처럼 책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바꾸고 노력하여 성공을 이루는 반면 어떤 이들은 여전히 그 책을 읽기 전과 똑같은 삶을 산다. 책에 읽는 내용이 부족해서 더 많은 비법을 알려주지 않아서일까? 아니면 성공한 사람들이 특별해서일까? 아니, 절대 그렇지 않다. 같은 책을 읽었음에도 삶을 바꾸지 못하는 이유는 책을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이다. 책에 언급된 내용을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값진 정보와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는 것이다. 내가 강의나 책을 통해 확실하게 전달하고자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다. 첫 번째는 돈을 불리는 노하우이고, 두 번째는 잠재되어 있는 열정을 일깨워 생각을 바꿔주는 것이다. 이 중에서도 훨씬 중요한 것은 후자이다. 기술과 노하우는 언제든 터득할 수 있는 것이지만 생각이 바뀌지 않고 열정이 없는 사람에게는 아무리 좋은 기술과 노하우를 알려줘 봐야 의미가 없기 때문이다. 보통 사람들은 부자가 된 사람을 보며 그에게는 특별한 비법이 있었거나 그가 특별한 사람이었기 때문이라 생각한다. 만약 당신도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아직 나도 부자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갖지 못한 것이다. 어느 분야에서든 마찬가지지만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특별한 노하우보다 더욱 중요한 것이 열정과 확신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이 길에 대해 확신을 하고 뜨거운 열정을 식히지 않고 계속 끌어내어 완주를 해낸 사람들이다. 네, 이 책의 저자는 말하죠. 한 권의 책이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다고요. 성공하는 방법은 이미 여러 책들에서 공개가 되었지만 그 책을 읽은 모든 사람들이 성공하지 못했잖아요. 근데 그것은 책의 내용이 부족하거나 비법이 담겨 있지 않아서가 아니라 책을 믿고 나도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확신이 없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자는 부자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졌을 때 성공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본인에게 적용시켜서 내재화하고 실천해 나갈 때만이 바로 성공이라는 단계에 이를 수 있겠죠. 네, 그럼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완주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완주하는 법. 살다 보면 누구에게든 슬럼프는 찾아오기 마련이다. 부자가 되어가는 과정 속에서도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누구나 한 번쯤은 슬럼프를 겪게 된다. 많은 사람들이 슬럼프가 오는 것을 두려워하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 슬럼프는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는 것이다. 이 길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여부는 슬럼프를 얼마나 잘 극복해내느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실제로 부자로 성공한 이들은 좋은 기회를 맞이해서라기보다 안 좋은 상황을 지혜롭게 극복했기 때문에 결과가 좋았던 것이다. 슬럼프는 어른이 되기 전에 겪는 성장통이라는 표현과 가장 잘 어울린다. 성장통을 겪고 나면 키가 훌쩍 자라듯 슬럼프 역시 잘 극복해내면 오히려 고수의 단계로 진입할 수 있는 발판이 되기 때문이다. 보통 사람들이 목표를 설정하고 가장 많이 포기하는 시점이 6개월에서 1년이 되는 시점이라고 했다. 다시 말하면 그 시점에 한 번쯤은 슬럼프가 찾아온다는 말이기도 하다. 따라서 그 시간만 잘 견뎌낸다면 보통 사람 이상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다음은 내가 제안하는 슬럼프 극복법이다. 첫 번째, 그 분야의 선배나 고수에게 조언을 구하라. 슬럼프를 극복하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은 나보다 먼저 그 길을 걸어간 선배나 성과를 거둔 고수에게 자문을 구하는 것이다. 혼자서 고민할 때는 그렇게도 풀리지 않던 문제가 조언을 들으면 의외로 쉽게 해결되곤 한다. 부자가 되어가는 과정에서 겪게 되는 고민과 슬럼프는 그 길을 먼저 걸어온 고수들도 대부분 겪었던 일이다. 지금은 고수이지만 이들 역시 초보이던 시절이 있었고 몇 번의 난관을 극복하고 다음 단계로 올라섰기에 현재의 수준까지 오를 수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이들은 후배가 벽에 부딪혔을 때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 극복하는 방법을 알려줄 수 있는 것이다. 두 번째, 목표를 재설정하라. 슬럼프가 찾아왔다면 목표 설정에 문제가 있을 확률이 가장 높다. 간혹 처음부터 너무 무리한 목표를 잡는 사람이 있는데 목표가 너무 높으면 지금 충분히 잘 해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본인은 그것을 느끼지 못한다. 성과를 하나씩 이뤄가는 성취감을 느끼지 못하면 흥미는 떨어지기 마련이고 의욕이 사라져 중도에 포기할 가능성이 커진다. 그래서 본인에게 슬럼프가 찾아왔다고 느껴진다면 너무 짧은 시간 내에 결과를 보려고 계획을 세운 것은 아닌지 또는 현실적으로 달성하기에 너무 높은 목표를 잡은 것은 아닌지 확인해보고 목표를 재수정해야 한다. 목표는 절대 수정해서는 안 되는 것, 한번 목표한 것은 반드시 이뤄내야만 하는 것이라는 생각은 버렸으면 한다.
목표는 자신의 여건에 맞춰 계속 수정해 나갈 수 있는 것이다. 자신의 목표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수정하는 행위는 오히려 새롭게 의지를 다지는 계기가 되고 이 과정 속에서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된다. 세 번째, 내 자신에게 과감하게 보상하라. 옛날 어르신들은 돈을 벌고 나서도 근검절약하는 삶을 이어갔다. 아무리 큰 돈을 벌었어도 좋은 옷 한 벌, 좋은 음식 한 끼, 좋은 곳으로의 여행 한 번 하지 않고 계속해서 아끼는 삶을 살았다. 지금도 여전히 그런 것들은 사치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많다. 하지만 내 생각은 다르다. 부자가 되어가는 과정에서 자신의 수입에 준하는 적절한 보상을 가끔씩은 해줘야 한다고 생각한다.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잘 리드해야만 하는데 내 자신이 행복하고 계속 열정 넘치는 상태를 유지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보상과 휴식을 제공해야 한다. 우리는 행복하려고 더 열심히 사는 것이다. 행복은 정상에 올랐을 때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정상에 오르는 과정에서도 느낄 수 있어야 한다. 네 번째, 모든 것을 잊고 몰입할 수 있는 취미를 가져라. 살아가면서 스트레스를 전혀 받지 않을 수는 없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슬럼프가 오기 마련이므로 평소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각자만의 방법이 필요하다. 내가 선택한 방법은 운동이다. 나는 매일 새벽 운동을 한다. 새벽 시간에 비오듯 땀을 쏟으며 운동에 몰입하면 정신이 맑아지고 내가 다시 충전되고 있음이 느껴진다. 스트레스를 푸는 데에는 이렇게 취미 활동을 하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았다. 하지만 취미를 가지라고 말하면 꼭 바쁘다는 말이 되돌아온다. 바빠서 새로운 것을 배울 시간이 없고 취미를 가질 시간이 없다고들 한다. 그러나 일단 취미에 시간을 할애하고 나면 쪼개고 쪼개어서라도 어떻게든 시간은 만들어진다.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아야 하는 거창한 활동을 하라는 것이 아니다. 자신을 기분 좋게 해줄 수 있는 것이면 족하다. 잠깐의 시간만 내면 얼마든지 가능한 산책이나 음악 감상, 명상, 반신욕 등도 좋다. 나 역시 때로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음악을 듣기도 한다. 샤워를 할 때나 운전을 할 때 듣는 좋은 음악은 나를 더욱 기분 좋게 만들어준다. 마지막으로 기억할 것은 슬럼프를 포함하여 어떤 난관에 부딪히더라도 극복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라는 사실이다. 늘 어떤 순간에도 극복할 수 있다는 긍정의 생각을 가져야 한다. 그러면 그 상황을 피하지 않고 해결하려고 노력하게 된다. 스스로를 밝은 상태로 이끄는 것이 어떤 난관도 극복해낼 수 있는 힘임을 잊지 않길 바란다.
네, 이렇게 저자의 슬럼프를 극복하는 방법 5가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그 분야의 선배나 고수에게 조언을 구하라는 말이었어요. 두 번째, 목표를 재설정하라. 셋째는 내 자신에게 꾸준히 보상하라. 네 번째는 자신을 즐겁게 리드할 수 있는 취미를 가지라는 말이었고, 다섯 번째는 어떤 순간에도 긍정의 생각을 가지라는 것이죠. 저도 책을 읽으면서 엉뚱한 <laughs> 생각이 들 때도 있고 좀 피곤하니까 커피 마셔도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는데, 이런 난관도 극복할 수 있는 이런 태도, 저자의 이 5가지 슬럼프를 극복하는 법을 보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소비자에게 보이지 않는 셈을 하라. 사업을 할 때는 최종 소비자에게 보이지 않는 셈을 해야 한다. 보이지 않는 셈이라니 아마 들어본 적 없는 생소한 표현일 것이다. 간단히 말해 소비자가 본전을 뽑았다고 느끼도록 하라는 말이다. 나 오늘 본전 뽑았어 라는 말은 어떤 상품을 구매하고 지불한 금액보다 그 이상의 만족감을 느꼈을 때 하는 말이다. 네, 이 첫 번째 문단을 읽으면서 요즘 유행하고 있는 말들이 떠올랐어요. 혜자스럽다라는 <laughs> 표현이 신조어로 등록될 수도 있을 만큼 가성비가 높다라는 표현인데, 이렇게 소비자들이 가성비가 높다는 인식을 하게 되면 어쩌면 성공에 이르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계속 읽어볼게요. 사업을 할 때는 소비자와의 거래에서 겉으로는 남는 것이 없어 보여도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하여 소비자가 이겼다는 생각이 들게끔 만들어야 한다. 만약 어떤 이가 가게에 방문하여 본인이 본전을 뽑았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면 그는 분명 다시 방문할 것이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소식을 전할 것이다. 이렇게 되면 한 번 온 손님은 절대 놓치지 않게 되고 저절로 한 사람이 10사람을 데려오게 만드는 마케팅을 하게 되는 것이다. 가게 앞에서 들어오라고 소리치며 호객행위를 하는 삐끼보다 한 손님이 더 효과적인 최고의 마케터가 되는 셈이다. 본전을 뽑았다는 느낌이 들도록 하는 예를 들어보겠다. 줄이 끊기지 않는 대박 음식점, 즉 맛집이라 소문이 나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뉜다. 첫 번째, 가격에 비해 음식의 양이 푸짐하거나 다양한 서비스 음식을 주는 경우이다. 박리담의 전략이다. 두 번째, 가격에 비해 훨씬 맛있는 음식을 먹었다고 느끼게 하는 경우이다. 긴 시간 줄을 선 후 먹었지만 자신의 차례가 돌아왔을 때는 정말 맛있는 음식 덕분에 기다렸던 시간도 잊은 채 먹게 되는 곳이다.
세 번째, 이곳이 아니면 절대 맛볼 수 없는 독특한 음식이나 특별한 장소를 제공하는 경우다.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된 경험을 갖게 된다는 것만으로도 소비자에게 만족을 주는 것이다. 이처럼 소비자에게 이기게 했다는 생각이 들도록 하는 방법은 맛집뿐 아니라 여러 사업에도 적용할 수 있다. 좋은 책이라 함은 지불한 가격보다 더 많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하는 책이고, 좋은 강의 역시도 가격 대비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는 강의이다. 고객들은 항상 무엇을 구입하고 이용을 하든지 지불한 가격과 그것을 통해 자신에게 얻어지는 보상을 비교해 보기 때문에 고객이 이겼다는 생각이 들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야만 입소문이 나고 꾸준히 재구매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성공은 기다리는 누군가에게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니다. 항상 고민하고 연구하며 철저히 준비하는 사람에게만 찾아오는 것이 바로 부와 성공임을 잊지 않길 바란다. 사업은 곧 고객을 이해하는 것이다. 이윤을 남기려 하지 말고 사람을 남길 수 있도록 하라. 첫 방문에 고객을 감동시킬 수 있어야 한다. 네. <laughs> 여러분, 제 채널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의 첫 번째 영상을 보시고 감동을 받으셨나요? 아마 감동을 받았다면 그 구독과 <laughs> 좋아요를 해주셨을 것 같은데, 이 책을 읽고 많은 것이 와닿았어요. 이윤을 남기려 하지 말고 사람을 남길 수 있도록 하라. 제 영상과 제 목소리를 들어주는 한 분 한 분이 정말 저에게는 소중하고요. 저는 굉장히 항상 감동받고 있습니다. 좋은 인맥을 꾸준히 쌓아가라. 부동산 투자를 막 시작했을 때에는 겉보기에 너무 허름해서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물건을 매입하여 깨끗하고 고급스럽게 리모델링한 뒤 정상 시세로 매도하여 수익을 내곤 했다. 심한 것들은 거의 쓰러질 수준이거나 뼈대만 남아있는 경우도 있었다. 그런 물건을 공사할 때마다 나중에는 허름한 건물만 고치는 것이 아니라 토지를 매입해서 처음부터 건물을 짓는 신축을 해보리라 마음먹곤 했다. 하지만 그런 마음만 있었을 뿐 신축은 새로 도전해야 하는 분야였기 때문에 준비를 하려면 상당한 시간이 필요했다. 또 신축이라는 것은 잘되면 큰 수익을 거두지만 반대로 잘못되면 상당히 큰 손실을 입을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더욱 신중해야 했다. 이러한 이유 등으로 선뜻 시작하지 못하고 있던 중 우연한 기회에 한 건축사와 인연이 닿게 되었는데, 건축사는 각각의 토지에는 어떤 종류의 건물을 몇 가구나 지을 수 있는지에 대한 자문에 금세 대답을 해주었다. 그 분야의 전문가였기에 그에게는 너무도 당연한 일이었던 것이다.
이렇게 한 사람의 전문가와 인연이 되니 내가 투자할 수 있는 부동산의 범위가 정말 빠른 속도로 확장되었다. 어떤 토지를 접하더라도 꼼꼼한 검토와 빠른 판단이 가능해진 것이다. 그래서 앞에서 언급한 제주도 신축에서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성공적인 수익을 거둘 수 있었다. 만약 내가 이 분야를 따로 공부하려 했다면 훨씬 오랜 시간이 걸렸을 것이고 그만큼의 수익도 내지 못했을 것이다. 이처럼 좋은 인맥이 잘 형성되어 있으면 일처리가 수월해질 뿐만 아니라 특히나 새로운 분야로 확장할 때는 수월함을 넘어 속도 역시 빨라지고 무엇보다 더욱 정확한 판단이 가능해진다. 각각 한 사람만의 능력은 대단한 것이 아닐 수 있다. 그러나 이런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여러 사람의 능력이 합쳐지면 큰 시너지를 내어 대단한 능력이 된다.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이들이 인맥 쌓는 것을 어려워한다. 특히나 지금처럼 개인이 중시되는 사회에서는 더욱 그러하다. 이들을 위해 좋은 인맥을 쌓기 위한 몇 가지 조언을 하려 한다. 첫 번째, 늘 밝은 모습을 유지해라. 모든 관계의 시작은 첫인상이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각자만의 첫인상이 있는데 어떤 이를 보면 다가서고 싶은 마음이 드는 반면 어떤 이를 보면 당장이라도 그 자리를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이는 돈의 많고 적음이나 행색이 아닌 그에게서 느껴지는 분위기 때문이다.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더라도 거만하거나 자주 인상을 쓰는 사람이라면 돈은 있을지 모르나 그의 주변에는 사람이 없다. 반면 가진 것이 없더라도 밝은 이에게는 오히려 사람들이 먼저 다가가고 싶어 한다. 그러므로 좋은 인맥을 쌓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신을 밝게 만드는 것이다. 성공은 자기 자신을 바꾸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 두 번째, 선물은 평소에 하라. 사람들은 자신에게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즉 용건이 있을 때만 필요한 사람을 찾는다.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타이밍에 손에 무언가를 들고 찾아가면 오히려 상대방은 그 모습에 더욱 부담을 느낄 수 있다. 그래서 용건이 생겼을 때만 하는 선물은 환영받기보다 오히려 역효과를 줄 수도 있는 것이다. 도움을 줄 이가 자신의 일처럼 해줄 수 있도록 하려면 그와 평소에 친분을 쌓아두는 것이 중요하다. 앞으로도 꾸준히 볼 사람이라고 느끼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평소에도 관심을 보내면 되는데 관심을 보여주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선물을 하는 것이다. 선물이라는 말에 부담 갖지 않아도 된다. 정성이 들어간 것이라면 어떤 것이든 상관없으니까. 직접 담근 김치나 직접 재배한 야채를 보내도 좋고 정성껏 작성한 편지도 좋다. 오히려 이런 작은 선물에 감동이 더 큰 법이다.
평소의 작은 선물은 상대에게 호감을 얻기도 수월하고 그와 절친한 관계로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세 번째, 계산하지 말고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라. 경조사에 참석할 때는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위로해 주어야 한다. 특히 기쁠 때보다 힘들 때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 기억에 오래 남는 법이다. 이때는 나중에 돌려받을 것을 계산하지 말고 베푸는 것이 중요하다. 흔히들 결혼식이나 장례식, 돌잔치 등에 참석하면서 나중에 얼마를 돌려받을 수 있을지를 계산하곤 하는데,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경우의 수를 놓고 계산하지 말고 베풀거나 양보하는 것이 좋다. 지금 당장은 베푸는 것이 손해인 것 같겠지만 실제로 나중에는 더 많은 것을 얻게 될 테니 말이다. 나 역시 그러했다. 그 사람의 능력이나 어떤 보상을 염두에 두고 베풀었던 것은 아니었으나 예기치 않게 그의 도움을 받아 정말 큰 일들을 해낼 수 있었던 경험이 몇 차례나 있었다. 더 많이 베푸는 사람이 더 큰 성공을 이뤄내는 것임을 명심하기 바란다. 네 번째, 화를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 인생을 살다 보면 공든탑이 무너지는 경우도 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화를 다스리지 못했을 때다. 성공을 위해 열심히 살았고 정상에 올랐는데 감정을 추스르지 못해 하루아침에 망가지는 경우가 너무도 많다. 대기업 회장이 직원에게 폭력을 행사하여 구속된 사건, 항공사 회장 딸의 땅콩 회항 사건, 식품회사 회장이 경비원 뺨을 때린 사건 등이 그 예이다. 아무리 돈이 많고 사회적 지위가 높더라도 하루아침에 범죄자로 전락해버리는 사건은 종종 발생한다. 어떤 상황에서도 늘 이성을 잃지 않아야 한다. 사소한 다툼에 목소리를 키우지 말고 언제 어디서든 폭력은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된다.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목소리가 커지고 화를 제어할 수 없다면 그는 하수다. 화를 내지 않더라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은 충분히 많다. 폭력과 욕은 어떤 상황에서도 정당화될 수 없는 것임을 명심하기 바란다. 다섯 번째, 남을 헐뜯지 마라. 남을 쉽게 헐뜯고 뒷말을 잘하는 사람은 지금 가깝게 지내고 있는 사람에게도 언젠가는 그렇게 할 것이고, 가깝게 지내던 사람 역시도 어느 순간 그것을 눈치채고 그를 떠나게 될 것이다. 남을 욕하는 것은 그 말을 듣는 이에게 처음에는 당신은 내 편이니 이런 말도 하는 것이다 라는 느낌도 줄 수 있지만, 반대로 아, 이 사람은 어디 가면 내 욕도 이렇게 할 사람이구나 라고 느끼게 하며 거리를 두게 만든다.
여섯 번째, 마지막에도 상대를 배려하며 매너 있는 모습을 갖춰라. 하수는 첫 만남에 신경을 쓰고 진정한 인생 고수는 오히려 처음보다 마지막을 더욱 신경 쓴다. 나는 사람을 볼 때 술자리에서 보는 모습과 마지막에 내게 보여주는 모습으로 그의 진면목을 평가한다. 첫 모습은 꾸밀 수 있지만 술자리의 모습이나 마지막 헤어질 때의 모습에서는 그의 인성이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이다. 사람은 마지막 모습만을 기억하게 되고 그 이미지를 평생 갖고 간다. 그래서 직장을 옮길 때도 마지막까지 마무리를 잘 해야 하는 것이고 다른 사람과의 인연을 정리할 때에도 마지막까지 매너 있는 모습을 지켜야 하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항상 겸손하고 남을 무시하지 말아라. 상대가 누구이든 존중해야 한다. 누구든 자신보다 잘하는 부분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나에게 부족한 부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배우려고 노력해야만 발전할 수 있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보려고 노력하라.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되어야 다른 사람도 당신을 귀히 여길 것이다. 네, 저자의 마지막 exit note를 읽어볼게요. 행복한 인생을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인맥이다. 누구든 진심으로 대하고 베풀면 절로 좋은 인맥이 쌓여갈 것이다. 네, 이제 평범한 삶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얻은 것 같지 않나요? 경제적인 풍요로움은 어쩌면 가장 기본적인 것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이었죠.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에게 직접 그 노하우와 공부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가장 빠르고 정확하다는 저자의 메시지. 하지만 우리는 아쉽게도 주변에서 부자를 쉽게 만날 수가 없죠. 그래서 저자는 성공한 부자들의 책을 읽어보는 방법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일 만나는 그 사람에게서 배워볼 것을 추천하고 있네요. 첫인상보다 마지막 모습이 중요하다는 것까지. 오늘 여러분께서도 도서관이나 서점에 방문하셔서 성공한 사람들의 간접적인 경험을 해보고 싶으지 않으신가요? 자, 이런 경험을 얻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레오의 책 읽는 밤, 지금까지 송희창 지음의 엑시트였습니다. 고맙습니다.